성령의 열매는 하나하나가 우리 삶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원래는 이제 문단 전체를 읽고 이렇게 강의하는 쪽으로 많이 하는데 한 단어 한 단어 하나하나의 열매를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아, 두 번째는 희락, 기쁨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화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여러분 사랑의 열매 잘 맺고 있습니까? 아, 아멘. <laughs> 사랑의 수고가 그 수고로 말미암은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 사, 주변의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을 겁니다. 또 기쁨, 기쁨은 그냥 어, 세상의 그 어떤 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다 하는 것을 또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아, 평화, 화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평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합니다. 어, 그러면 또 앞에 단어들이 궁금하죠? 사랑은 헬라어로, 그리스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잘 아시는 단어 있죠. 아가페. 사랑은 아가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 희락, 기쁨에 해당되는 단어는 이것도 요즘 젊은 학생들은 다 알죠. 카라라고. <laughs> 아, 걸그룹 카라가 바로 이, 이 헬라어 이 단어를 가지고 그룹 이름을 만들었다고 그러네요. 아, 어, 카라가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어, 우리 외운 갈라디아서는 희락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어, 나눌 이 화평은 에이레네라고 나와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아흔한 번, 꽤 많이 사용됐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어, 이 에이레네라는 단어를 영어로는 다 피스로 주로 번역이 돼요. 근데 우리말 번역을 쭉 살펴보니까 이 아흔한 가지를 쭉 살펴봤거든요. 조금 다른 단어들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단어들이 왜 이렇게 다르게 번역됐을까 좀 살펴봤더니 이게 좀 우리말에서는 좀 구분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게 개인적인 차원이 있고요. 사람과의 관계 차원의 피스가 있고, 그리고 공동체 전체 차원의 피스가 있습니다. 먼저 내 마음에, 개인적으로 내 마음에 임한 피스, 내 마음의 에이레네는 뭐냐면 평안입니다. 평안과 평강. 마음의 평안과 평강이 있고요.
어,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의 피스, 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에이레네는 뭐냐면 화평이다라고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온 공동체 전체가 누리는 피스, 그것이 뭡니까? 그게 평화라고 이렇게 우리말은 그 어, 뉘앙스를 좀 다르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아마 영어 단어에는 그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데 우리말은 좀 그런 의미를 구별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가 사실은 이어져 있어요. 내 마음에 평강이 있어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뭐가 있어요? 화평함이 있어요. <laughs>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화평함이 있어야 그 공동체 전체가 뭘 누려요? 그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공동체 전체가 평화를 못 누리고 있는데 내 마음이 화평하기가 어렵습니다. 평강하기가 어렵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화평을 누리고 있지 못한데, 예를 들면 남편과 아내가 싸우고, 싸우고 나서 남편 혼자 내 마음이 평안하다, 이거 좀 어색하지요. <laughs> 화평이 있어야 평안이 있는 거예요. 근데 마음에 평안이 없으면 또 화평도 만들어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개인적인 차원과 관계적인 차원과 공동체 전체적인 차원이 다 좀 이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은 이 에이레네를 깨트리려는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먼저 마음에, 우리 마음에 평안이 있는데 이 평안을 깨트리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마음의 평안을 깨트리는 건 뭡니까? 이제 염려, 근심, 걱정, 불안, 그 두려움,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에 있는 평안을 깨트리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무엇이 이 사람과의 관계의 화평을 깨트립니까? 미움이나 시기나 질투나 어떤 다툼이나. 이 공동체의 평화는 또 뭐가 깨트립니까? 이런 어떤 당짓는 것과 분열과 이 공동체의 평화를 깨트리는 가장 큰 것은 아마도 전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공동체 전체에 이르기까지 이 세상에는 이 평화를, 이 마음의 평안과 삶의 화평과 또 공동체가 누리는 이 평화를 깨트리려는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참 평안을 몰랐구나. 우리가 찬양의 가사 가운데 그런 가사도 있죠. 이 세상 사는 동안에는 이런 일 저런 일 때문에 좀 평안을 누리려고 하면 이 일 때문에, 또 평화를 누리려고 하면 또 다른 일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의 평화가 깨지고 깨지고 깨지는 것이 이 세상의 삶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정말 주고 싶으셨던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정말 주고 싶으셨던 것은 이 평화입니다. 평화. 이 평화가 우리 마음 가운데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이 평안을 주노라. 평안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신 것은 우리로 그 평화를 누리게 하기 위한 예수님의 사랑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봅니다. 사람의 마음의 육신은 평강을 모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쭉 하면서 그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혀로는 속임을 말하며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하면서 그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의 상황을 마지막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이 세상에 욕심대로 내 본성대로 사는 삶 가운데는 평강이 없어요. 서로가 서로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기 때문에 빼앗는 자도 평안이 없고 빼앗기는 자도 마음이 불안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기 때문에 평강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계시록에 계시록에도 이 말이 나오는데, 계시록 육 장 사 절은 뭐냐면 이제 어떤 어, 마지막 말세의 모습을 이렇게 어, 계시록이 그리면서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더라. 마지막 날의 모습을 계시록에서도 화평을 제하여 버린다. 그것이 얼마나 큰 재앙인지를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관계 속에 또 공동체 가운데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 가운데 화평을 주기 위해, 평강을 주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화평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로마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평안함이 없어요. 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심판하셔야 되고 우리는 또 심판받는 것이 두렵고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아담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그 관계에 화평이 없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여기서 둘은 이방인과 유대인을 이야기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저런 일로 말미암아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갈라져 있고 무너져 있던 그것을 화평케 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신 하나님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화평을 누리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없는 걸 보시고 이 땅 가운데 평화를 주려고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이 처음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천사들이 뭐라고 노래합니까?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땅에는 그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초대교회도 어, 인사할 때 항상 뭐가 들어가냐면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뭐 로마서, 고린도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다 앞부분 인사는 뭐냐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평화가 있을지어다. 왜냐하면 이게 신앙의 신앙인이 신앙을 갖게 되면 가장 먼저 나타나고 가장 확실한 증거가 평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이 있습니까? 이게 내가 신앙인으로서 내가 건강한지 안 한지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내 마음에 평강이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예수 안에서 참 평강을 누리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이 평강을 누리려면 이 평강을 깨뜨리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 평강을 깨뜨리는 걸 하나씩 하나씩 싸워 이겨야 됩니다. 이 평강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인데 성령이 주신 이 평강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성경은 뭐라 말하냐면 힘써 지키라라고 말합니다. 힘써 지키라고 말한 건 뭐냐면 쉽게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는 동안에는 물론 우리가 아, 영원한 저 천국에 가서는 그 평화, 그 평강은 아무도 못 깨뜨립니다. <laughs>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서는 영원한 평강을 누리며 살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 있는 평화, 평강은 깨뜨리려는 이 악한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나를, 내 평화를 깨뜨리려고 한다고 했을 때, 나, 내 평화를 깨뜨리려고 말로 나를 찌릅니다. 아니, 얼굴이 왜 그 모양이야? <laughs> 말로 나를 찌릅니다. 오늘따라 뭐 이렇게 얼굴이 푸석푸석하네. 어, 막 괜히 막 어, 말로 나를 찔러요. 그럴 때 그 찌르는 사람 때문에 내 평강이 깨집니다. 그러면 찌르는 사람 잘못입니까? 내 잘못입니까? 둘 다. <laughs> 둘 다. 근데 여러분은 어느 영향이 더 큽니까? 우리가 우리 마음을 살펴봐야 돼요. 내 마음의 평강을 깨뜨리는 그 사람도 잘못했지만 그 말 한마디에 쉽게 평강이 무너지는 내 마음도 살펴봐야 됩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내 평강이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있는가? 하나님이 내게 평강을 주셨는데, 예수님이 나의 평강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의지하는 우리가 왜 이렇게 이렇게 쉽게 이 평강이 무너지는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의 평강이 있기 전에는 우리 마음에 근심이 있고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평강이 임하면 자연스럽게 근심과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여전히 근심과 두려움이 또 나타난다면 내가 지금 내 마음에 이 평강을 사라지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또 얘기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정말 평안 주기를 원하셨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평안이 없이 살아가는지를 알기 때문에 평안 주기를 원하셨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이 그 여인의 병을 고쳐주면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예, 병 나았는데 병 나아서 건강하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병이 나으면 그 다음 단계가 뭐예요? 평안히 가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안 주기를 원하셨어요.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셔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모인 곳에 예수님이 오셔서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육신은 평강을 모릅니다. 우리의 본성은 평강을 자꾸 잃어버리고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과 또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다툼과 분노와 미움과 이런저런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의 평안은 늘 깨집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마음에 이 평안을 깨트리기 위해서 사는 세상 같아요. 그래서 누구나 마음의 평안을 누리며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그 마음의 평안은 쉽게 깨져요. 말 한마디에 깨지기도 하고요. 행동 하나에 깨지기도 하고요. 심지어 만 원짜리 하나를 잃어버리고 나도 마음의 평안이 깨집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마음의 평안과 만 원의 가치, 여러분 어느 것이 더 소중합니까? 만 원짜리 한 장과 마음의 평안의 가치, 마음의 평안이 훨씬 더 소중한데 오늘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만 원 한 장에도 우리의 마음의 평안이 깨집니다. 참 쉽게 깨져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너무 싼 값에 깨트리고 잃어버리고 이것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마음의 평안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런 것들에 있어서 이 작은 금액에 혹은 작은 어떤 말 한마디에 어떤 것에 영향을 받지 않는 내 마음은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정답은 성령으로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성령께서 내 안에 어떤 생각을 주셔야 내가 이 마음의 평안을 지킬 수 있을까? 여러분 마음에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사람마다 그 마음의 평안이 깨지는 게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돈 때문에 마음의 평안이 깨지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말 때문에 마음의 평안이 깨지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내가 한 실수 때문에 마음의 평안이 깨지기도 합니다. 아이고, 내가 그때 그걸 왜 그랬을까? 어, 물건을 이렇게 사다가도 하나 사놓고서 아, 내가 이걸 왜 샀을까? 이거 환불도 안 되고 내가 왜 그랬을까? 그거 생각하느라고 또 몇 날 며칠을 마음의 평안이 없어지기도 하고요. 우리 마음에 예, 새로운 물건을 샀을 때는 또 이게 새로운 물건이 상할까 봐. 새 차를 샀는데 긁히면 안 되죠. <laughs> 또 새로운 보던 물건을 샀는데 아, 이것이 깨지면 안 되죠. 상하면 안 되죠. 근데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참 많이 깨트립니다. 가장 내 마음의 평안을 줘야 될 대상이 사실은 가족입니다. 가족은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서로의 마음의 평안을 지켜주는 게 가족인데, 인간의 본성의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의 평안을 가장 쉽게 깨트리는 사람이 가족입니다. <laughs> 내 마음의 평안을 왜냐? 잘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사람 마음의 평안이 깨지는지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이 가족이에요. 그래서 이 맑은 물에 밑에 흙이 이렇게 깔아앉아 있습니다. 물이 굉장히 맑아요. 근데 누군가가 나무젓가락으로 바닥을 한 번만 휘저으면 예, 흙탕물이 되어버립니다. 그 바닥에 흙을 이렇게 휘저을 수 있는 사람이 사실은 가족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말하면 내가 아무렇지도 않은데 꼭 남편이 말하면, 아내가 말하면, 혹은 내 자녀들이 그렇게 말하면, 혹은 부모님이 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 말 한마디에 내 마음이 온통 흙탕물이 되고 어지러워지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은 평안을 깨트리는 사람이 아니라 평안을 지켜주는 동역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제가 당신의 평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평안을 지켜줄 사람들이 돼야 되는데 내가 내 본성대로 말하고 내 생각대로 말하면 나도 모르게 내 말로 말미암아 옆에 있는 사람의 그 평안을 깨트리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잘 들어보세요. 누군가에게 뭐라고 한마디 했는데 그 사람이 마음의 평안이 깨져서 막 화를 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아니 뭐 왜 그 정도 가지고 화를 내? 이렇게 말합니다. 자, 말한 사람 잘못입니까? 그것 때문에 이 마음의 평안이 깨진 사람 잘못입니까? 둘 다 잘못이 있어요. <laughs> 상대방이 이 말을 불편해하면 그 말을 안 하는 은혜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괜히 말해놓고 왜 그 말 가지고 화내느냐고 그러지 마시고요. 예? 괜히 말해놓고 왜 그 말 가지고 화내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 그것도 옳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불편해하거나 상대방이 힘들어하면 그 말을 안 하는 게, 안 하는 게 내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근데 내가 뭐 없는 말 했어? <laughs> 아, 나는 그냥 사실대로 말했는데 왜 그거 가지고 이렇게 이러면은 이게 이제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할 때에도 옆 사람의 평안을 깨트리지 않는 말을 하는, 깨트리는 말을 하지 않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반대로 우리의 마음도요, 너무 쉽게 평안이 깨지지 않는 은혜 있길 바랍니다. <laughs> 책 중에 둔감력이라는 책이 있어요. 예, 일본의 어느 작가인데 이제 이름이 와다나베 주니치였나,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일본 작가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자기 이제 대학 동기들 가운데 글을 쓰는 일을 계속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한 몇십 년이 지난 후에 돌아보니까 글 쓰는 그 분야에서 남아있는 친구가 있고 일찍 글쓰기를 포기하고 다른 직업을 가진 친구들이 있었답니다. 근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은 둔감력이라는 게 있었답니다. 둔감력이 뭐냐? 내 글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하는 평가들을 너무 예민하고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하고 그것을 조금 둔감하게 받아들인 사람들이 끝까지 살아남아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좀 둔감한 것도 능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금 둔감하게 하시는 은혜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한마디 한마디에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내가 저 사람에게 해준 게 얼만데? 아니 왜 지나가면서 나한테 인사를 안 해? 왜 지나가면서 이렇게 무시하고 지나가? 이렇게 작은 것 행동 하나하나에 내가 막 흥분해서 그것 때문에 어, 이 머릿속에서 온갖 소설을 쓰면서 내가 뭘 잘못했나? 왜 인사를 안 받지? 이러면서, 근데 그 사람은 그냥 뭐 딴 생각하다가 모르고 지나간 건데 내가 그걸 가지고 막 머리에 서서 소설을 쓰고 아, 내가 뭘 잘못했나? 저 사람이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하면 이것이 내 마음의 평안 깨지는 게 이 경우는 내 잘못이 더 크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평안을 깨트리는 말을 안 하는 것도 은혜고 다른 말에 의해서 평안이 안 깨지는 것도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의 평안 그릇을 견고하게 견고하게 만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이제 그릇을 제일 견고하게 만드는 건 아주 뜨거운 불에 달궈야 <laughs> 그릇이 쉽게 안 깨지죠. 그거는 사실입니다. 우리 타일도 보면 이제 화장실에 붙이는 타일을 보면 벽에 붙이는 타일과 바닥에 붙이는 타일이 종류가 완전 달라요. 이 벽에 붙이는 타일은 이게 좀 낮은 온도에서 굽습니다. 그래서 쉽게 깨져요. 근데 바닥에 붙이는 타일은 굉장히 높은 온도에서 굽기 때문에 쉽게 안 깨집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는 또 조금 고급스러운 곳에는 옆에 붙이는 타일도 그 비싼 타일, 그 뭐랄까 쉽게 안 깨지는 타일을 이렇게 바르기도 하면서 뭐 이렇게 좀 다양하게 하는 것들을 어 이제 보는데, 아무튼 이 타일도 뜨거운 불에 구워야 쉽게 안 깨지듯이 우리의 마음의 평안도 아주 심한 고난을 겪고 나면 어 쉽게 안 깨지기도 하겠지요. 그러나 그런 심한 고난 없이도 성령의 불로 뜨겁게 달구면 <laughs> 성령의 불로 뜨겁게 달구면 쉽게 깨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평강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이여 내 마음을 뜨겁게 달구어 주옵소서. 그래서 깨지지 않는 평안의 그릇을 갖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의 마음에 쉽게 깨지지 않는 성령으로 달궈진 평강의 그릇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살면서 옆 사람의 평안을 깨트리는 말을 안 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힘을 주고 격려함으로 말미암아 옆 사람의 평안을 만들어주는 능력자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내 마음의 평안도 쉽게 깨지지 않는, 쉽게 깨지지 않는, 성령으로 뜨겁게 달궈서 쉽게 깨지지 않는 평강의 그릇을 가지고 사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